안녕하세요, 약한 남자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지금 제가 만천 다이아 정도가 있죠. 지금 이 만천 다이아로 지금 좀 수집, 여태까지 이제 좀 가격이 너무 비싸서 못하고 있었던 수집, 수집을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. 지금 발키리 전투, 이거를 이제 이 강, 그리고 요 겨울살이 반지, 겨울살이 반지가 그래도 지금 뭐 이천 다이아 팔리긴 했는데 그래도 요거 하나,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요거 이 강 호각, 이것도 시세를 보면은 뭐 어주시 비슷하죠. 그래서 요렇게 세 가지, 요 세 가지를 지금 이 강 다 이 강까지거든요. 그래서 요거 세 가지를 지금 한번 진행을 좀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상태 이상 저항 이 퍼센트, 그리고 앞부분에 보면은 상태 이상 저항 이 퍼센트, 그리고 데미지 감소, 피브이피 데미지 감소 삼 퍼센트. 지금 솔직히 이거를 원래 밀었어야 정상인 건데 그냥 저는 그냥 다작으로, 다작 <laughs> 하나만 걸려라. 이것 땅을 띄워야 되니까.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<laughs> 하나 더 제작. 지금 이게 같은 거 지금 보면은 이거는 축을 발리기 좀 애매하죠. 이게 서른도끼가 아마 지금 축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한번 보죠. 어차피 이렇게 막 불필요한 이야기를 하는 거는 어차피 편집을 할 거기 때문에. 칠백칠십 원, 기존에 팔렸던 게 칠백칠십 원. 그러면은 가볍게 어떤 거부터 가야 되냐, 일단 이거부터 강화 가는 걸로. 어제 축이 하나가 있으니까 축, 축이 하나씩 있으니까 축을 일단은 이걸 사까지 만들고 멀티 강화로 사. 저 축도 이제 가격이 얼마 안 해요. 지금 보면은 한 오백 원 하려나? 오백 원도 안 하네요. 귀속인 걸로 요걸로 일단 축으로 가보고, 오를 눌러주고 가자. 둘 중에 하나도 아, <laughs> 참. 에이, 이, 이게 잘못됐다는 거야. <laughs> 이런 게. 그리고 결국에는 그럼 또 이렇게 질리게 되는 거 아니야. 이게 두 개 더 날아갈 거라고. 이게, 이게 잘못된 거라고. 이게 정말 <laughs> 잘못된 거라고. <laughs> 씨, 환장하겠네. <laughs> 일단은 그러면 재물 잘 들어갔죠? 재물입니다. 재물이에요. 이것들이 뜰라고. 이것들이 이제, 아, 이거는, 아, 이거 아니구나. 이거는 아까 제가 영상을 못 찍었는데 오 강에서 육 강이 됐습니다. 이게 세공도 그대로죠. 아, 여기 중에 이거 저 어떤 거라도 떠야 되는데 이 강 이거는 뭐 축 안 바르겠습니다. 축이 워낙 뭐 한 천 다이아도 넘고 애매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가겠습니다. 멀티 강화로. 좀 쫄리는데 <laughs> 하나씩 하고 싶은데 아, 진짜 애매하긴 하네요. <laughs> 일단은 가보죠. 앞에서 두 개 재물이 제대로 들어갔으니까 설마 뭐 세 개 또 다 날라가겠어요 설마. 아유, 뭐 확률이 좀 좋은데 제가 지금 긴장을 많이 했죠. 막 줄줄줄 떠들죠. 가겠습니다. 하나, 일단 눌렀고요. 여기서 확인만 하면 되는데 이거 다 뜨면 레전드. 다 날라가도 레전드. <laughs> 확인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지금. 야, 씨, 말이 제일 비, 비싼 거 다 날라갔어. 아, 너무한다 진짜. 아, 순간 욱했네. <laughs> 아, 비싼 게 다 날라갔어. 싼 거만 뜨고. 뭐, 씨, 뭐 노린 거야? <laughs> 씨, 환장하겠네 진짜. 아, 뭐 다음에도 또 도전을 할 거니까. 아, 이게 됐어야 되는데 이 삼 퍼센트가. 아, 어, 다른 거 잘만 뜨더만 이거만 날라가. 애매하네 진짜. 씨. <laughs> 더 이상 뭐 다른 건 할 건 없는 것 같고. 아, 아쉬운데 얘네도 할까요? 얘네도 하죠 뭐. 아, 얘네도 하고 이 강 띄워서 이것도 박아놓고 나중에 또 하면 되니까. 에이. 아이고, 확인이야. 어차피 뜰 건데. 거의 이거 이렇게 싼 거는 떠요. 이게 뭐가 모순이 있어. 이 싼 거는 잘 떠. 근데 비싼 게 안 떠. 이거 씨, 뭔가 있다니까요 이게. 아, 약한 남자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